안녕하세요, 재진입니다. 오늘은 십육 홀 업데이트 미리 보기 두 번째 신규 방어타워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지금 제가 대포와 아처타워만 이렇게 세팅을 해놨는데요. 이번 신규 방타는 여태까지와는 다르게 기존에 있던 대포와 아처타워를 각각 두 개씩 합쳐서 만들어야 됩니다. 해머잼 영상에서도 힌트를 줬었던 내용이죠. 합친다고 해도 이렇게 마을에서 일반적인 클릭으로는 만들 수가 없고요. 추천 업그레이드를 누르거나 상점 방어탭에 직접 들어가야지만 지을 수가 있습니다. 이름은 보이는 것처럼 멀티 아처타워랑 리코셰 대포로 나와있죠. 둘 다 건설 기간은 십사 일이고 고유 표시에서 보이듯이 두 개씩 만들 수가 있다고 합니다. 또 건설 요구사항도 있는데요. 각각 기존 대포랑 아처타워가 이십일 레벨, 즉 만렙이 돼야지만 지을 수가 있다고 하네요. 네, 그럼 멀티 아처타워부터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눌러주면은 오! 장인들에게 보다 강력한 방어를 위한 엄청난 아이디어가 있다고 하는 이런 문구가 뜨면서 왔다리 갔다리 하죠? 오케이, 지금 보이듯이 이렇게 화살표가 나오는데 요걸 당겨서 이렇게 원하는 아처타워끼리 합체를 시켜주면 되는 것 같죠? 조금 더 움직여보면은 아래쪽 아처타워랑 중앙 아처타워랑도 이렇게 합체가 가능하고요. 계속 당겨볼게요. 왔다 갔다 하다 보면은 가까운 곳에 있는 아처타워 두 마리가 이렇게 클릭이 됩니다. 하지만 지금 보이는 요 개조된 아처타워, 얘는 아예 클릭조차 안 돼. 역시 개조 아처타워는 한번 작업이 들어갔던 거라 그 멀티 아처타워 부품으로 사용할 수는 없는 것 같네요. 자, 그럼 가장자리에 있는 아처타워 두 마리를 합체시켜 볼게요. 눌러주면은 오! 합체되는 모션 나오면서 십사 일 걸리는 굉장한 긴 공사가 시작이 됐습니다. 하지만 기다릴 수 없죠? 자, 완성된 멀티 아처타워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정보를 보면 체력이 오천, 굉장히 높죠? 일반 아처타워의 체력이 천팔백인데 거의 세 배가 됐어. 그리고 초당 공격력은 백십이라고 나와 있는데 요건 또 일반 아처타워보다 약하네요. 와, 근데 표적수가 세 개? 이래서 공격력이 조금 약했구나. 이거 아처타워 두 개를 더했더니 세 개가 된 느낌인데? 또 멀티 아처타워는 십육 홀에서 이 레벨까지 만들 수가 있는데요. 건설 비용은 이천이백만 골드, 엄청 비싸죠. 그래도 체력이 이백이 추가가 되고 초당 공격력도 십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야, 업글 기간은 십오 일 열두 시간? 자, 완성을 시켜보면 이 레벨 멀티 아처타워의 외관이 나오는데 이렇게 남은 멀티 아처타워까지 지어주고 비교를 해보면은 아래쪽에 노란색이 좀 칠해져 있는 그 정도 차이만 있는 것 같네요. 자, 그럼 두 번째 신규 방타죠. 리코셰 대포까지 마저 지어볼게요. 일 레벨 비용은 똑같이 이천만 골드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드래그 해가지고 일반 대포 두 개랑 합체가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멀티 아처타워랑 마찬가지로 요 개조방타, 개조대포랑은 합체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앞에 있는 거 두 마리 땡겨가지고 요쪽에다가 지어주고요. 다시 합체 모션 나오고 십사 일 걸리죠? 이제 완성을 시키고 일 레벨 리코셰 대포의 외형을 보니까 이 대포 자체가 굉장히 커진 느낌이 드는데요. 일반 대포랑 비교를 해보니까 확실히 좀 느껴지죠? 그리고 높이도 좀 올라갔다. 그리고 일 레벨 리코셰 대포의 체력은 오천사백, 이것도 일반 대포보다 두 배가 훌쩍 넘는 체력을 갖고 있고요. 일반 대포의 공격력은 백육십인데 일 레벨 리코셰 대포의 공격력은 무려 삼백육십이나 됩니다. 공격력이 더블? 또 추가 설명을 보니까 장인이 기묘한 기술을 사용해 공격 대상을 맞힌 뒤에 한 번 더 튕겨 날아가는 강력한 대포알을 개발했다고 하는데 지금 바바리안을 치니까 쿠션으로 맞죠? 그리고 방금 데미지도 튕긴 것도 똑같은 것 같은데?
어, 똑같은 것 같아요. 그리고 리코셰 대포를 이 레벨로 가기 위해서는 이천이백만 골드가 들어가고요. 마찬가지로 십오 일 열두 시간이 걸리네요. 자, 이렇게 완성을 시키고 나서 모습을 보면은 대포가 좀 더 노래진 것 같은 느낌인데요. 남은 리코셰 대포까지 이렇게 만들어 놓고 보니까 일 레벨에 비해 이 레벨이 확실히 전체적으로 노란색이 많이 들어간 화려한 모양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레벨 리코셰 대포의 체력은 오천칠백, 공격력은 삼백구십이네요. 엄청 세네. 네, 그러면 이 레벨짜리 만렙 멀티 아처 타워부터 테스트를 해볼게요. 우선 바바리안 세 마리를 이렇게 동시에 넣어주면은 동시에 때리겠죠? 오케이, 요건 애니메이션이랑 똑같고, 이제 자이언트를 양쪽에서 두 마리를 넣어보면은, 야, 왼쪽에는 화살이 두 발 박히고 오른쪽에는 한 발 박히다가 저 가운데 있는 아처는 번갈아 때린다. 또 이런 식으로 때리는데요. 거의 비슷하게 죽었어. 그 다음에는 자이 한 마리만 넣어보겠습니다. 이러면 뭐 당연히 아처타워가 화살 세 발씩 자이한테 박아주죠. 자, 좀 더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이번엔 힐러 넣어보겠습니다. 양쪽에 힐러를 동시에 넣어보면은 이렇게 해주니까 왼쪽 힐러한테는 아처타워가 두 발씩 때리고 오른쪽한테는 한 발로 고정이 되네. 이게 무슨 원리지? 요번엔 가운데에다가 두 마리 넣어볼게요. 요렇게. 이러면 번갈아 때리고, 그쵸? 뭔가 좀 독특해요. 마지막으로 좀 인구수를 다르게 해서 놔보겠습니다. 이것도 섞어 때리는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신기한 방타네. 아무튼 세 발을 때리는 건 맞아요. 네, 이번에는 일반 아처타워랑 멀티 아처타워 이 레벨짜리 데미지 비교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쪽에 똑같이 자이 한 마리 넣어주고요. 얼마나 빨리 죽는지 좀 볼까? 세 발씩 때리니까 훨씬 빨리 죽을 것 같긴 한데, 자, 오른쪽 거 터지고서 왼쪽 자이 체력 반 이상 남았었죠? 한 두 배 이상 빨리 죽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두 마리씩 놨을 때는 체감이 더 커지겠죠? 왼쪽 아처타워는 자이 한 마리도 지금 잘 못 잡고 있는데, 오른쪽 멀티 아처타워는 한 마리 거의 죽여놨고 두 번째 자이도 반피 정도 만들어놨습니다. 야, 그리고 <laughs> 왼쪽 아처타워는 깨진다. 아유, 약한 거 봐라. 네, 이번엔 일 레벨과 이 레벨 멀티 아처타워 데미지 테스트입니다. 왼쪽이 일 레벨, 오른쪽이 이 레벨이에요. 양쪽에 힐러 한 마리 동시에 넣고요. 오른쪽 게 살짝, 아주 살짝 조금 더 빨리 터졌습니다. 그렇게 데미지 체감이 큰 것 같진 않은데? 자이 요렇게 넣으면은 오른쪽 거랑 왼쪽 거랑 이번에도 거의 비슷하게 달고 있죠? 오른쪽 게 한 틱 더 빨리 터진다. 네, 이번엔 이 레벨짜리 멀티 아처 타워를 요즘 핫한 슈퍼바바 두 마리로 자를 수 있는지 봐볼게요. 슈퍼바바도 레벨업이 됐어. 십이 렙짜리입니다. 일반적으로 요정도 거리에서 넣죠? 요렇게 넣어주면은 자를 수 있나? 확실히 체력이 높아가지고 금방 달진 않는 것 같은데 그래도 잘랐습니다. 슈퍼바바 사기. 그러나 똑같이 이렇게 슈퍼바바 두 마리를 넣더라도 옆에서 일반 아처타워에 겐세이가 있다면은 혹시라도 못 깨지 않을까 싶어서 넣어봤거든요.
못 깹니다. 이러면 다른 방타가 옆에 있을 때는 안전하게 세 마리 넣는 게 낫겠네요. 네, 이번에는 벌룬 두 마리 넣어보겠습니다. 보통 요정도 거리에서 넣죠? 이건 뭐 당연히 안 깨질 것 같긴 한데, 야, 벌룬 녹는 속도 봐. <laughs> 레벨업 되긴 했는데 방타가 너무 세긴 하다. 체력 절반도 못 깎았어. 이번에는 벌룬 세 마리 넣어보겠습니다. 세 개는 자를 수 있겠지? 아, 근데 벌룬 체력 다는 속도가 좀 심상치 않긴 한데요. 한 대 더 때리면 잘리긴 하겠다. 오케이, 잘라주긴 합니다. 그럼 이번엔 로켓 벌룬 두 마리. 요건 왠지 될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넣어주면은 가가지고 한 대 때려주고, 데스 데미지가 또 세죠? 아, 근데 하나가 한 번밖에 공격을 못했어. 야, 이거 변수인데? 굉장히 가까이 넣었는데 어, 두 마리를 못 잘랐습니다. 그럼 이번엔 길정리 대표 유닛인 예티 한번 넣어볼게요. 이렇게 예티를 넣어주면은 웬만하면 깰 것 같긴 한데, 자, 지금 때리죠? 열심히 박수질. 예티 마이트 나와주고요. 예티 인구수가 십팔이잖아. 오케이, 멀티아처 타워는 깨집니다. 네, 이번엔 이렇게 로챔을 넣어보면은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다섯 방, 여섯 방이나 때려야 잡히거든요. <laughs> 어, 좀 오래 걸리네. 이어서 퀸을 넣게 돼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방이나 때려야 잡히기 때문에 시간이 좀 많이 걸릴 것 같죠? 이제 마지막으로 워힐을 넣어보면은 좀 많이 오래 걸릴 것 같거든요. 이건 시간으로 봐보죠. 벌써 팔 초, 십 초 지났고요. 다 자르는데 십이 초 걸렸습니다. 야, 워힐은 <laughs> 이거 장인집까지 붙어있으면 진짜 한 세월 걸리겠다. 자, 이제 마지막은 번개 지진 테스트입니다. 먼저 지진 써주고요. 번개를 하나, 둘, 셋, 세 방 써볼게요. 이러면 아직도 삼분의 일 이상 남아있는데 네 방, 다섯 방 안 깨져요. 야, 얘가 모놀리스랑 동급이라고 체력이? <laughs> 육 번 길 지진에 깨집니다. 빡세다 빡세. 자, 그럼 이제 리코셰 대포 이 렙짜리로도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바바 넣어볼게요. 바바리안 요렇게 쭉. 이러면 리코셰 대포가 튕기면서 바바 두 마리씩 순삭. 다 한방 컷이야. 그럼 이어서 슈퍼바바 두 마리. 또 쿠션 튕기겠죠? 쿠션 데미지도 동일하기 때문에 동시에 죽습니다. 슈바 두 마리로 리코셰 대포 체력 절반도 못 깎았어. 이어서 자이언트. 얘는 좀 그래도 메커니즘이 단순하긴 하다. 사거리 안에 있는 그런 유닛들한테 전부 다 튕겨가지고 공격을 하는 것 같아요. 야, 아직도 안 터졌어? 자, 다음엔 호그 두 마리. 호그는 얼마나 빨리 죽을까? 세 방? 네 방 컷. 자, 그럼 이어서 슈퍼호그 두 마리 또 넣어보고요. 세 방, 네 방, 다섯 방, 여섯 방이면 분리가 되고, 그리고 나와있는 애들도 그냥 순식간에 녹여버립니다. 아, 아처타워보다 이 대포가 완전 사기 같은데? 일반 대포 데미지의 두 배고 또 거기다가 튕겨서 두 번 공격하기 때문에 거의 일반 대포 네 개가 합쳐져 있는 그런 느낌이죠? 자, 그럼 이번에는 슈퍼바바 세 마리 넣어가지고 요거 이 렙짜리 리코셰 대포 자를 수 있는지 봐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넣어주고요. 때리고 있어. 체력 절반. 슈퍼바바 사라지고 있고요. 겨우 자르나? 한 대! 아! 못 잘랐어. 와. <laughs> 이번엔 예티 넣어볼게요. 예티 한 마리 넣어가지고 길 정리한다는 느낌으로 요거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그 예티 마이트로 잘라야 될 것 같은데? 어우, 야, 진짜 단단하네. 예티 터졌고 예티 마이트로 잘리긴 합니다. 다음으로는 타이탄을 넣어가지고 체력이 얼마나 다른지 볼게요. 타이탄도 체력 괴물이죠? 자, 타이탄이 일단 체력이 거의 똑같이 나는 것 같아. 리코셰 대포 체력 지금 거의 다 달았는데 타이탄도 거의 다 달았습니다. 와, 타이탄 빨피 됐어. 자, 이번엔 유니콘 붙인 퀸 넣어보겠습니다. 야, 잠깐만, 유니콘이 죽는데? <laughs> 아니, 유니콘 죽었어. 그리고 퀸 체력도 삼분의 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야, 이거 쿠션이 유니콘. <laughs> 아, 진짜 당황스럽네. 이어서 로얄 챔피언을 넣어보면은 얘는 그래도 디기가 죽진 않겠지? 디기 체력 높으니까. 오, 로챔은 이거 잘 잡는다. 근데 그래도 로챔 체력 절반까진 깎이네요. 네, 일반 대포와 비교를 해볼 건데 두 마리씩 리코셰 대포 두 방씩 때리니까 요렇게 넣어주고 보면은 조금 더 확연하게 차이점이 느껴집니다. <laughs> 너무 세! 그럼 이번에는 슈퍼볼러 두 마리씩 넣어볼게요. 양쪽에 두 마리씩 넣어주면은 슈볼 두 마리로 근데 힐러 없이 자를 수가 있나? 못 자르겠지? 와, 순삭당하는 거 봐라. 네, 마지막은 마녀고요. 마녀도 이거 해골을 소환하긴 하지만 리코셰 대포가 쿠션 공격이 있기 때문에 왠지 마녀가 죽을 것 같아. 좀 먼 곳에서 이렇게 넣어주고요. 해골 소환하고 갑니다. 리코셰 대포 쪽을 좀 집중해서 볼게요. 와, 해골이 녹는 속도보다 젠되는 속도가 느려가지고 마녀가 죽는다. 그에 비해서 왼쪽 마녀는 대포 순식간에 잘 잘라줬죠? 이러면 사이드에 마녀 붙이는 것도 만약에 리코셰 대포가 그쪽에 있다면은 조금 어려운 전략이 될 수도 있어 보이는데요. 네, 그리고 마찬가지로 리코셰 대포 이 렙짜리도 번개 테스트 한 번만 해볼게요. 얘가 멀티 아처타워보다 체력이 높단 말이죠. 일단 지진 써주고 번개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까지 써보겠습니다. 이러면 체력이 거의 다 다른 상태인데 한 번 더 쓰게 되면은 안 잘려. 야, 육 번개로 안 잘려. 이러면 칠 번개의 지진에 <laughs> 부셔지네요. 독타랑 동급이네. 네, 오늘은 이렇게 신규 방어타워인 멀티 아처타워랑 리코셰 대포를 보여드렸고요. 네, 오늘 테스트하던 중에도 나왔지만 리코셰 대포는 그냥 퀸인 루트인 외곽 쪽에 깔아놓는 것도 좋아 보이죠?
왜냐면은 유니콘을 공짜로 잡을 수 있으니까 이것만 해도 정말 개꿀이 될 것 같고요. 또 멀티 아처타워는 사실 만능 방타기 때문에 임페나 석궁, 모놀리스 같은 핵심 방어타워랑 비슷한 느낌으로 배치를 해주시면 되지 않을까, 우선은 그런 생각이 드네요. 네, 오늘 미리 보기는 여기까지고요. 그럼 저는 내일 세 번째 미리 보기 영상으로 올게요.